네, 여야는 오늘도 일본 경제 보복에 대한 대응을 두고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민주당은 한국당의 대정부 비판을 자책골이라고 비난했는데요.
한국당은 무책임한 탁상공론 정권이라며 반박했습니다. 국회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한지이 기자.
네, 민주당은 한국당을 향해 총성 없는 경제 전쟁을 하고 있는 우리 정부 등 뒤에서 자책골을 쏘는 팀킬을 멈춰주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는 어제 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정부의 대응이 구한말 쇄국 정책과 같다고 비판한 것에 대해서도 한마디 덧붙였는데요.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대응해 기술 독립을 모색하는 것을 어떻게 쇄국 정책과 같다는 건지 이해할 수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황 대표는 극일이라는 말로 사실상 일본에 대한 저자세 외교를 포장하지 말기를 바란다며 민의를 저버리는 한국당은 국민 공감 제로 정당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링에 오른 경제 한일전을 국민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다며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히 이겨내자고 강조했습니다. 반대로 한국당은 일본 경제보복 조치에 대한 정부의 대응과 관련해 철없는 친일 프레임이나 집착하는 어린애 같은 정치는 멈추고 현실을 직시하기 바란다고 지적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미 나온 해법도 모른 척하는 문재인 정권은 그 길은커녕 대한민국을 영원히 일본에 뒤처지게 만들고 말 것이라며 여전히 무능과 무책임으로 탁상공론하는 정권은 위기 해결 능력이 전혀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는 정부 여당이 일본 정부가 아닌 야당과의 싸움에 더 열중하는 모습을 보이면 어떻게 국회가 정상 운영되겠냐며 일본 수출 규제 대응 예산을 포함한 추경을 조속히 제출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여야가 추경안 처리를 두고도 이견이 여전한 것 같은데 현재 어떤 상황입니까?
네, 여야는 추경안 처리를 두고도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민주당은 한국당이 더 이상 젊은이들의 표현대로 추경 빌런, 이른바 추경 악당이 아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는 여야가 초당적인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민주당 원내 지도부가 문재인 대통령과의 오찬에서 여러 노동법 문제 등을 진지하게 논의해오면 초스피드로 처리해주겠다며 국난 극복을 위한 추경을 만들어야지 땜질 생색내기 추경은 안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오신환 원내대표는 예산결산특위가 추경안 심의를 중단한 것은 정부 여당이 강경 발언으로 야당을 자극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을 향해 야당 자극에 몰두하지 말고 납득할 수 있는 새로운 협상안으로 국회 정상화 의지를 보여주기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활동 기한이 연장된 후 처음으로 오늘 전체 회의가 열렸죠.
네, 그렇습니다. 국회 정상화의 발판 역할을 했던 국회 정개특위가 오늘 전체 회의를 열고 위원장 교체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그동안 위원장을 맡았던 정의당 심상정 대표가 물러나고 민주당 홍영표 의원이 새로운 위원장에 선임됐는데요. 여야의 합의로 무리 없이 위원장 교체는 이뤄졌는데 소위원장 선임 문제를 두고 다시 시끄러워지는 형국입니다. 한국당이 합의대로 소위원장은 야당에게 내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거부하면서 서로 맞서고 있는 겁니다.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홍영표 위원장은 지난 6월 특위 연장을 하면서 구성은 변화 없이 하기로 했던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한국당이 정개특위 제1소위원장을 맡아야 한다는 일방적인 주장은 납득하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오전 회의에서 민주당은 국회 정상화 합의 당시 정개특위 1소위원장을 한국당에 주기로 합의했었다며 합의대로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개특위 한국당 간사 장제원 의원도 위원장을 가져갔으면 소위원장은 당연히 제1야당을 주는 것이 상식이고 합리적인 생각이라며 민주당은 파출소 피하려다 경찰서를 만나지 말길 바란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YonhapNewsTV 한지희입니다.